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제가 코스모 신소재랑 화학 지금 주말에 영상을 촬영해드리는데요. 자, 제가 주말에 영상을 올려드린다라는 것 자체가 제가 좀 주력적인 종목으로 다루겠다. 네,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말에 올라오는 종목은 제가 주력으로 보고 있는 종목이란 뜻입니다. 근데 지금 코스모 신소재가 정확히 말하면 코스모 신소재가 있는 건데, 코스모 신소재랑 화학이랑 좀 움직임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도 좀 비슷하게 움직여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함께 엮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 요 근래에는 뭐 모습 자체가 뭐 실망 그 자체였죠. 실망 그 자체였는데, 그러면 코스모 신소재를 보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에코프로 쪽 라인, 뭐 에코프로 BM, 뭐 에코프로 이쪽 많이 살펴보세요. 아무래도 2차전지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쨌든 에코프로 삼형제가 대장이니까 뭐 여기서 추가적으로 보면 LG 엔솔 정도 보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는요, 제가 딱 봤을 때 느낌을 뭐 말해봐라. 뭐 송기훈 대표님 그럼 코스모 신소재 딱 봤을 때 느낌이 어떠세요? 라고 딱 저한테 물어보면은 전 딱 이렇게 말합니다. 얘는 이빨을 숨기고 있어요. 이빨을 숨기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언제 그 이빨이 나올지 모르지만 그 이빨이 등장했을 때는 못 쫓아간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말하면 많은 분들이 아니 지금 이 상황에서 이빨 꺼내봤자 아니야? 이거 바로 나오거든요. 지금 하락폭이 이 정도인데 뭔 소리 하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가 상승폭을 어설프게 가져올 것 같으면요, 제가 하고 많은 종목 중에서 코스모 신소재를 제가 딱 찍어가지고 아 이거 내가 아주 그냥 전략적으로 해먹어야겠다 하는 종목으로 안 골라냅니다. 근데 제가 요거를 선택한 이유를 알려드릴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비교하면은 그게 뭔 소리 하실 수 있는데 펩트론 때문입니다. 아니 펩트론은 바이오잖아, 제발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라고 지적하실 수 있는데, 아마 제가 헛소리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끄셨을 거야. 근데 지금도 제 영상 보고 계세요? 그러면 제 생각 듣고 싶으신 거죠. 여러분들 제 영상, 제 벅구주식 채널 보면 과거에 보면 제가 펩트론 영상 올린 게 있어요. 조회수는 거의 안 나왔지만 제가 그때 요 구간에서 영상을 촬영하면서 드렸던 말씀이 변곡점 자리에서 쏘아 올릴 거다라는 내용이 있으면서 펩트론이 바이오에서 영웅 출연해줄 거다. 왜냐? 오른 적이 없으니까. 알테오젠이나 막 이런 종목들 막 바이오에서 플랫폼 쪽 막 오르락 내리락 한동안 오른 게 없으니까 얘가 대장 잡을 거다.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코스모 신소재 한번 볼게요. 자, 오른 기억이 어디죠, 여러분? 지금 여긴가요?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오른 기억이 마지막으로 오른 게 지금 요건가요? 이건 올랐다고 말 못하죠. 거래량만 터뜨렸고. 자, 근데 저점에서 확실히 얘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시켜는 놨네. 그쵸? 거래량은 동반시켜놨어. 근데 마지막 상승다운 상승, 그나마 상승이라고 할 만한 게 요게 끝이네요. 자, 그럼 요 상태에서 우리가 LG 에너지 솔루션을 보자고. 왜냐면 어쨌든 코스모 화학이나 코스모 신소재 이쪽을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삼성 SDI 쪽으로 납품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도 같이 봐야 돼, 보기는. 자, 어때요? 엔솔 같은 경우는 그래도 반등폭 보여줄 때는 좀 이렇게 보여줬었어.
그쵸? 아니 그래도 나와줄 땐 좀 나와줬잖아. 뭐 중장기적으로 뭐 내려왔네 이걸 떠나서 그래도 요런 구간 때 그 움직임 나와줬잖아. 근데 코스모 신소재는 그냥 이거였잖아요. 그쵸? 자, 여기서 에코프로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도 이거 계속 내려오고 있는데 싶어도 계속 장기 이평 쪽으로 달라붙이려는 움직임이 나왔었어요. 그럼 지금 이쪽에서 또 반등 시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코스모 신소재 볼게요. 딸깍 해보면 장기 이평 여기 있네요. 장기 이평 마지막 시도가 여기에요. 뭐다? 오른 적이 없다. 그러니까 다른 종목하고 이격이 많이 벌어졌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눈높이 맞춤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눈높이 맞춤. 비슷한 섹터에서는 눈높이를 비슷하게 맞춘다. 자, 그럼 그 비슷한 눈높이를 맞춘다고 했을 때 지금 뭐 2차전지가 이쯤에 있다면 코스모 신소재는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그쵸? 아니 아니 딱 봐도 장기평 아래 있잖아요. 길게 얘기할 거 없이. 장기평 닿은 적도 없고 심지어 방치형 하락자리만 있고 방치형 하락 다음에 뭐예요? 블락딜 터진 다음에 저점 거래량 동반시켰죠. 즉 이게 왜 나왔겠어요? 이 블락딜을 목표로 내려앉힌 거라면 이 블락딜에서 받은 자리에서 수익 보려면 다시 요 구간까지 되돌림 상승이 나올 가능성을 봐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제가 코스모 신소재에서 중장기로 승부 볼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한 사유예요. 그리고 2차전지도요. 바이오들도 엄연히 말하면 아 진짜 금요일날 바이오는 분위기 좋았는데 하실 수 있는데 대장 출연, 그러니까 영웅이 하나 갑자기 출연하면서 섹터 분위기가 끌고 가지는 거예요. 영웅 출연하면서 알테오젠이 영웅 잡았을 때 펩트론은 그냥 등 떠밀리는 형국이었고요. 한올바이오가 영웅놀이 했을 때 알테오젠 등 떠밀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2차전지는 어떻게 될까요? 누군가가 영웅 출연을 한번 해줘야 에코프로건 나발이건 간에 등을 좀 밀어줄 거 아니에요. 근데 등을 밀어주기에 가장 적합한 위치에 있는 게 코스모 신소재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고요? 오른 적이 없으니까. 제가 예전에 펩트론 영상 찍을 때요. 영상 기가 짧아요. 펩트론. 왜냐고요? 왜 오를 거라고 생각하시죠? 오른 적이 없어서요. 이 말밖에 할 말이 없었어요, 사실. 그런데 그게 무슨 이유야 하고 비난을 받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진짜 오른 적 없으니까 고점 갱신해버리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코스모 신소재에서. 코스모 신소재가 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오른 적이 없어서요. 게다가 눈높이도 안 맞아요. 그리고 2차전지요? 여러분들 2차전지 전망 뭐 이런 부분에서도 얘기 나오니까 그냥 제가 생각하는 바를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를 기준으로 지금 83% 하락이랍니다. 코스모 화학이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래, 그럼 여기서는 고평가인 거 알겠어. 오케이, 그래, 저기선 고평가라고 합시다. 그냥. 네, 어쨌든 주가는 내려왔으니까 고평가라고 할게요. 자, 그런데 요런 구간에서 갑자기 뭐 chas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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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sm 해서, 아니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chasm 두 글자 가지고 쫙 끌어내렸어요. 자, 그럼 이렇게 끌어내렸는데 과연 이제 여기서도 2차전지 chasm이라는 말이 나올 수 있을까요?
2차전지, 아 여기서도 캐즘이야. 끝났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2차전지가 사용을 안 합니까? 이제 더 이상? 네, 2차전지 이제 사용 안 한대요. 네, 국제적으로. 그래서 모든 2차전지가 눌린 상태에서 여기서 한 방 더 눌려서 아래로 깨질 거다. 여러분들 시장 이거 반등시키려면요, 국내 증시 이거 코스닥 반등시키려면요, 바이오랑 2차전지가 가야 돼요. 근데 2차전지가 지금 못 가고 바이오가 먼저 출발했대요. 그럼 바이오에서 펩트론 떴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돼요? 우와, 바이오 가야겠다. 근데 바이오에서 펩트론 들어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펩트론 이미 올랐는데. 제2의 펩트론 찾아서 들어가야 되죠. 자, 제2의 펩트론 지금 송기훈 대표 전략방에서는 이미 세팅 끝나 있습니다. 제2의 펩트론 들어갔어. 자, 그 종목 올라갔어. 그럼 이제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조정 나올 때 누가 가요? 아니 누가 가요? 딱 얘기해보세요. 지수 부양해야 되는데 바이오가 조정이래. 누가 가야 돼요? 2차전지잖아요. 아니면 2차전지 말고 뭐가 바이오를 뭐 땜빵할 수 있는데? 아, 좀 제가 좀 싸가지 없게 표현할게요. 뭔 섹터가 무슨 주제로 바이오를 땜빵을 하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조정 나올 때는 결국 자금이 2차전지, 바이오에서 2차전지로 이동하는 시즌이 온다고. 지금 바이오가 먼저 출발했을 땐 바이오에서 수익 내고 2차전지 바로 들어왔을 때 2차전지에서 또 뭐가 나와요? 영웅이 등장해요. 펩트론 같은. 근데 그 영웅 등장했을 때 코스모 신소재 위치를 한번 보세요. 이게 아직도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지금 이미 구름대 깨고 내려와서 여기에 놓여 있는데 여기서 반등폭 보여줬을 때 올라갈 수 있는 높이가요, 고점에서 지금 84% 내려갔대요. 1차 반등폭을 보통 30 잡잖아요. 30 잡잖아요. 근데 이게 30% 올라간다는 뜻인가? 절대 아니죠. 지금 하락폭에서 30% 낙폭 복구예요. 낙폭 복구. 그럼 낙폭 복구 나와준 다음에 봐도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이에요. 그러면 지금 바이오 섹터 회전할 때, 왜 바이오 섹터에서 회전할 때 바이오에서 수익 낸 상태에서 지금 2차전지 딱 자금 넘어가려고 이거 사이클 회전할 때 여기서 승부수 던져버렸을 때 코스모 신소재가 지금 딱 제 생각대로 영웅 출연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코스모 신소재는 지금 저점 거래량까지 동반돼 있는 상태예요. 영웅 출연하면 진짜 제대로 영웅 출연합니다. 진짜 제대로 된 영웅 나와요. 다른 종목하고 좀 틀린 거 아시죠? 에코프로 BM이랑 놓고 봐도 지금 에코프로 BM이나 이런 애들이 유난히 많은 거래량이 이쪽에서 동반되지 않았는데 지금 코스모 신소재는 앞쪽에서 지금 뒤쪽에서 유난히 많은 거래량이 동반이 돼 있어요. 지금 이빨 숨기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제2의 펩트론부터 2차전지까지 이 사이클 한번 완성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딱 마음 먹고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코스모 신소재가 영웅 출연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아 이거 송기훈 대표 따라갈 거라면 늦습니다. 왜냐, 그때는 이미 바이오도 회전해버렸고 2차전지도 상승 나오고 코스모 신소재가 영웅놀이까지 해버렸어요.
선택은 오른 다음에 하는데 오르기 전에 판단을 해놓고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 제가 전략방에서 계속 안내드릴 거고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추가 요금 없습니다. 지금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쪽 방으로 모이시는 거예요. 방 하나밖에 없어요. 이쪽 방에 오시면 송기훈 대표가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면서 뭐 멤버십 전용 영상도 따로 촬영해드리고 있습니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2차전지 섹터가 온 다음에 와야겠다 늦어요. 지금 바이오에서 빨리 수익을 내야 돼요. 제2의 펩트론, 저 벅구주식 과거 영상들 보세요. 제가 펩트론 영상 올린 거 있어요. 바닥 계열했을 때. 그때 이유가 뭐라고? 오른 적이 없어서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사실 지지를 못 받았는데 왕창 올라갔죠. 코스모 신소재에서 제가 지지 못 받을 거 알아요. 또 못 받겠죠. 그런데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오른 적이 없어서. 이게 어떤 무기인지, 심지어 오른 적이 없는데 저점 거래량 동반돼 있네. 여러분들이 지금 판단하셔야 되는 게 2차 전지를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에서 승부수를 던질 자리를 너무 많이 만들어 놓으면 그게 승부수 던지는 거예요. 아니 좀 이거는 제가 그냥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런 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미 일어날 수 있는 상황도 있어. 내가 막 요럴 때 잘못 들어왔어. 떨어질 때 계속 받아. 자, 이게 승부수를 던진 겁니까? 아니 냉정하게 이게 승부수 받은 거예요? 아니죠. 아니잖아요. 무슨 승부수 자리가 이렇게 많아. 승부수 자리는 하나나 두 개여야죠. 맞잖아요. 그쵸? 그러면 승부수 자리가 두 개여야 되는데 하나는 매도 타점인데 하나는 매도해야 되는 승부수 자리잖아요. 그럼 하나는 매수해야 되는 자리잖아. 근데 그 자리가 언제 오느냐? 바이오 회전 딱 돌고 여러분들이 바이오에서 제2의 펩트론에서 수익 딱 크게 내고 돌아왔을 때 바로 2차전지에서 열릴 텐데 거기서 영웅 출현 가능성으로 저는 코스모 신소재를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펩트론 설명 드릴 때도 분명히 바이오에서 영웅 출현할 때 펩트론이 영웅 출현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2차전지에서 영웅 출현할 때 코스모 신소재가 영웅 출현할 거라고 제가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 송기훈 대표 믿고 따라가서 아예 그냥 바이오부터 2차전지까지 아예 그냥 수익 크게 보겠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수익 크게 봤으니까 복구되는 거잖아요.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코스모 신소재 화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